여러분 안녕하세요. 능동산악회 김경호입니다. 광양 비빔국수 소개드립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참기름에 싹 들어가서 먹어봐. 음!
네.
시작됩니다.
오늘의 멤버 오늘도 쿤타님을 모셨습니다. 원래 오늘 일정이 영남알프스를 가기로 했는데 갑작스런 태풍급 바람으로 인해서 결국 또 경기도로 오게 됐는데 어, 오늘 마음이 어떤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병훈씨 또 보네요 이렇게.
네. 족같다 씨발.
<laughs> 오자마자 족같다.
병훈이도 어제 자기 전에 한 얘기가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 야등은 안 되겠다 여기. 오! 아. 야, 이거 영상에는 이 정도 각도인지 안 보일 것 같아. 내가 모델로 보여준다.
그러게.
이거 어떻게 올라가? 뭘 어떻게 올라가?
<laughs> 아니 이거 뭐 이 정도면 인디아나 존스 아니야 이거? 와. 오.
패스야.
코스가 왜 이래?
어, 여기 형돈이 미끄러진대요.
<laughs> 무서워. 미끄러워, 진흙이라서.
오!
정씨, 오늘 지금 여태까지 코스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영남알프스보다 좋다?
안 가봐서 몰라.
아, 그러면은 오늘 등산이 여자친구랑 파스타 먹는 거보다 좋다?
<laughs>
아, <laughs> 말 조심해야 돼.
말 조심해야 돼. <laughs> 멋지네.
그니까.
오, 야, 저쪽 맑아지는 거 봐. 올라와 봐. 바위가 그러네.
일 사십삼 사십이.
아, 귀신 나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야, 진짜 업데이트가 안 됐어. 야, 운영자!
이 앞으로는 가도 이제 안 가지는 거지.
그치, 이거지, 이거.
어. <laughs> 한 번 더 해줘.
여기 이제 앞으로 가면 그 저 뭐지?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어.
여기를 이렇게 뛰면 이제 이대로 멈추는 거야.
아, 그치, 그치.
어? 오갈? 오담? 오담 시티? 난 물 한 번 먹고 간다.
어우, 고도를 열심히 올려놨더니 바로 쭉쭉 내리네. 끝도 없이 내려갑니다.
여러분, 이거는 실제가 더 멋집니다.
아, 몇 배 정도 더 멋지나요?
사십 배, 사십 배, 사십 배로 하자.
사십 배. 그러면은 지금 이 영상에 나오는 거에 사십 배 더 멋진 view.
야, 저기 야구장 있다.
어디?
저기.
어, 그러네. 이렇게 내려가면은 우리 집에 가는 거지?
아이타치 밑에 와 있어.
아, 이미 차가 와 있구나. 어, 괜찮아? 물 좀 마셔.
아, 어, 물 먹고 왔어.
먹고 왔어?
아, 아, 엄마, 엄마.
좋아. 좋아.
아, 집이 뚝대장.
찌빌중대장 좋아. 찌빌중대장 기능고장인데? 뭐 있어?
봐봐. 아무것도 없어.
하, 정상까지 사 점 칠 킬로미터.
시작. 이제 빨리 감기 하는 거지 이거.
어, 이번에 새로 이사 오셨나봐요?
아, 네. 아, 제가 시루떡을 준비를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센스가 없어가지고. 잘 부탁드립니다.
이래야지 이거 텃세 감당하겠나 모르겠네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오늘 해가 하나도 없는데 선글라스를 쓰고 오신 우리 쿤타님, 투머치.
Too much.
오늘의 또 산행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무릎이 문제다.
아, 근데 또 오늘 산행이 누적 고도가 지금 천 미, 천 미터를 벌써 채웠으니까 쉽지는 않았는데
그니까요. 그러니까요. 할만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할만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아, 음, 어,
텐트 한번 피칭한 거 보실까요?
아, 멋집니다.
바닥에 발을 디디면 물이 고인다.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그러니까 이게
어, 그리고 지금 오늘, 오늘 결혼식이 있어서 참석을 못한 우리 전 러셀장인 상윤이에게 또 한마디, 또 축하 한마디 해줘야지.
아, 음, 아, 그립네. 뭘 축하할까?
결혼식이니까.
아, 상윤이 결혼 축하해. 행복하고 건강하고 등남 축하해.
병씨, 그만 먹고 여기 좀 봐봐요.
뭐 발.
오늘 제가 알기로는 오늘 원래 그 여자친구분과 데이트가 예정이었는데 파토 내고 산을 왔다고
배고파. 아, 파토 내고 왔어.
아닌데?
들었거든요.
<laughs> 아니래.
누가 그랬어요?
<laughs> 아, 그러면은 오늘 영남 알프스 대신 온 종자산, 오늘 소감
네. 아유, 좋네요. 아, 여기 되게 좋아요.
뭐가 좋다는 거야?
여기 원래 연천이어가지고 제가 군대를 여기 나왔는데요.
예.
두 번 다시 안 올라 그랬는데, 네.
아, 너 중사 출신이잖아. 응. 그치.
두 번 다시 안 올라 그랬는데 이렇게 산을 오니까 좋네요.
예.
그치.
네.
또 오고 싶다?
또 오고 싶다.
그러면은 또 역시 오늘 결혼식 때문에 참석 못한 상윤이에게 또 축하의 한마디.
그치. 해야지.
아, 그만 먹고.
상현이 형, 어, 결혼 축하해요. 이쁘게, 이쁜, 이쁜 딸 열심히 키우세요.
이미, 이미, 이미 아들도 있잖아.
아, 딸도 낳았대? 음, 아, 그니까. 음.
뭐 거의 토끼네?
그러게. <laughs>
<laughs>
아, 형돈 대장님, 예, 오늘은 어떠셨나요?
아, 예. 아, 오늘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영남알프스를 가지 못한다는 소식에 되게 슬퍼서 가지 말까 생각도 많이 했는데 역시 산은 와보면 좋다.
그치.
오면 좋다.
오조.
오죠.
그치.
오죠.
그러면 형돈이도 결혼한 상윤이에게 한마디.
상윤아, 우리는 참 걱정이 많았다. 근데 역시 너답게 해냈구나.
<laughs> 여기서 삐!
어, 잘 잤나요?
어, 추워요. 삼월 말도 춥네요. 아, 너무 추워. 어.
얼굴은 되게 따뜻해 보이는데?
아, 그런가요? 털이 있어서.
아, 역시.
아, 아침 모닝커피 한잔 하세요.
이 커피가 맞나요?
이거, 이거는 양탕국이라고 해야지.
아,
아,
허, 허준의 한 장면 같은데 이거.
씨, 개써.
병훈 씨 어제 잘 잤어요?
네, 잘 잤어요.
어제 근데 병훈 씨 텐트에서 자꾸 어떤 문 신음소리가 들리던데?
네. 아, 그거 여기 여기 안에 있는 사람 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거기,
아, 내 속엔 내가 너무 너무 너무너무 많아.
아, 패딩 속에 숨겨왔구나.
네, 숨겨놨어요.
그치.
이거 여자친구한테 말해도 돼요?
숨겨왔던.
에?
여자친구한테 말해도 돼요?
그건 안 되는데. <laughs> 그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이번에 새로 산 건가요?
아, 이거 동민쿤에게 싸게.
동민쿤. 동민쿤은 뭐 하시는 분이죠?
아, 저기 천호동의 쪽갈비 왕이라고.
네. 아, 갈비왕.
에, 여러분 한번 갔다 와보세요.
상호명 한번 말씀해 주시죠.
풍년상회.
풍년상회, 천호동 풍년상회.
근데 되게 서울 각지에 많은데 천호역 근처에 있는 걸로.
네. 천호역 근처에 있는 풍년상회 모두 많이 찾아주세요.
야, 오늘은 봉 하나 찍냐?
아니, 이튿날 시작하자마자 웬 급경사가. 아이씨.
와, 씨. 몇 번 미끄러져가지고 좆될 뻔했어. 야, 일로 갔냐, 일로 갔냐?
나 일로.
일로?
어. 네.
예.
병훈씨, 우리가 어디로 내려가야 된다고요?
네. 우리는 저기 저기 어디야?
어디?
지장봉을 찍고, 예.
아, 저기 높은데 여기? 여기 찍고.
저쪽 좀 가면 잘로매기 고개라고 있습니다.
네. 네.
저기서 쭉 내려가면 여기 계곡길이 있는데,
여기 이제 밑에 계곡길이 있다는 거죠?
네, 계곡길로 쭉 내려가면 저기 보시면 저수지가 있습니다.
아, 계곡, 계곡 저수지면은 보통 물이 있어야 되는데 네.
저까지 갑니다.
보이진 않지만 저기 계곡이 있다는 거죠?
물, 예, 물이, 물 흐르는 소리 들리잖아요.
뭐라카노?
아, 그러네요.
와, 야, 이거 뒤집대가 없어, 발. 아,
오, 잠깐만. 하임버 그리고 콜라.
야, 이거 개꿀이다.
앞으로 정상 오백. 다시 일로 하산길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가방을 놓고 갑니다.
나는 기다린다.
병원 안 갈 거야?
갔다 와. 어, 갔다 와. 저 무릎을 다치겠습니다.
우리끼리 갔다 와.
무릎 통증이 있어서.
아이씨. 으. 학원부대.
십오였나?
내려오니까 기다리고 있어야 할 경호도 없고 병훈씨도 사라졌습니다. 가면 간다고 말을 하고 가지. 어휴, 씨. 오! 이 길이 맞나 이게? 아, 이... 처음엔 아무도 없길래 몰래카메라인가 싶었는데, 아, 진짜 몰래카메라겠지라고 한 삼십 초 생각하다가 이렇게 가방까지 치우면서 이렇게 열심히 몰카를 준비할 체력이 남아있나 생각하면은, 아, 이건 몰래카메라가 아니구나, 진짜 갔구나. 아, 그래도 중간중간 뛰달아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어, 찾았다. 어씨. 야, 이 미친놈들. 병훈씨, 저 오늘 실망이 많이 큽니다.
왜요?
사람을 그렇게 버리고 갑니까?
어? 아, 근데 버린 거 아닌데 경호 형이
사람을 그렇게 버리고 가요? 오늘이 이제 병훈 씨와의 마지막 산행인 걸로.